공군 이야기를 쉽게 풀어드리는 공군대위 리 공대리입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 자신을 공군이라고 소개하면 어김없이 돌아오는 질문. 그럼 비행기 타시는 거예요? 공군이면 출퇴근도 다 비행기로 할 거라고 기대하는 듯한 그 눈빛을 보며 아니요라고 대답할 때마다 왠지 모를 아쉬움이 밀려옵니다. 저를 포함해서 공군과 공군을 좋아하는 이들이라면 누구나 가슴속에 하늘과 비행을 향한 동경을 품고 있기 때문일 텐데요. 사실 6만 명이 넘는 공군인들 중에서도 항공기를 타는 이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공군 항공기를 타는 걸까요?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공군에서 항공기를 탄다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역시 조종사입니다. 그리고 이 조종사를 공군에서는 공중근무자라는 범주 안에 포함시키고 있는데요. 공중근무자란 항공기를 조종하거나 항공기에 동승해서 비행 임무를 직접 지원 또는 보좌하는 구성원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조종사, 피교육 조종사, 조종교관, 후방석 조종사, 동승조종사 등등이 포함되는데요. 너무 용어가 낯설고 어렵다면 항공기 조종석에 앉는 사람들을 공중근무자라고 부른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리합니다. 제가 굳이 친숙한 용어인 조종사 대신에 공중근무자라는 낯선 용어를 꺼낸 이유는 이 다음에 설명할 용어 때문인데요. 바로 동승근무자입니다. 동승근무자란 말 그대로 항공기에 동승하여 임무를 수행하는 이들을 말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동승조종사와 헷갈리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즉, 동승근무자는 항공기 조종과는 다른 어떤 임무를 하기 위해 항공기에 탑승한다는 거죠. 동승근무자는 항공기 공중급유 임무를 수행하는 급유통제사부터 수송기에 실는 화물의 균형과 화물칸의 안전을 책임지는 항공적재사, 헬기를 정비하고 헬기에 탑재된 총기로 사격을 담당하는 항공정비사, 공중조기경보 통제기에 탑승해서 하늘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항공통제사, 그리고 항공구조사, 비행군의관, 비행간호장교, 항공촬영사, 항공무장사 등 그 종류도 매우 다양합니다. 각 동승근무자들은 수행하는 임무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공대리에서 하나하나씩 다뤄도 될 만큼 재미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오늘 다 설명드리고 싶지만 편집자가 여러분께 도움을 요청하며 당근을 흔들 우려가 있어서 특별히 재미있는 경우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항공무장사인데요. 이 이야기는 많이들 물어보시는 병사도 항공기를 타나요에 대한 답변도 될 겁니다. 항공무장사는 부사관과 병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병사 중에도 5B와 15B에 소속된 항공무장사는 모든 공군병을 통틀어 유일하게 동승근무자 자격을 가지고 항공기에 탑승하는 희귀한 존재들입니다. 이들은 수송기에 탑승하여 해상조난자 탐색과 구조를 위해 연막탄, 조명탄, 구조키트 등을 투하 혹은 지원하는 임무를 하는데요. 해상에서 실제 상황이 자주 발생하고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언제든 긴급 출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일과 시간 이후에도 항상 긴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힘든 임무에도 불구하고 경쟁률과 자부심이 높다고 하네요. 참고로 항공무장사는 항공기 정비특기 중에서 선발합니다. 항공무장사의 임무 모습은 공군 유튜브와 월간 공군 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른 동승 근무자들에 대한 설명도 저희가 여러 매체를 통해 다룬 적이 있는데요. 확인하실 수 있도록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기존 콘텐츠로 스리슬쩍 유도해서 조회수 높여보려는 공대리의 검은 속셈이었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공군에서도 항공기를 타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는데요. 이들은 조종석에 앉는 자격을 가진 공중근무자와 항공기의 동승에서 조종 외의 임무를 수행하는 동승근무자로 나뉩니다. 그리고 동승근무자의 한 종류인 항공무장사에는 병사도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연말까지 실버 버튼 받겠다고 호언장담해놨는데 날이 갈수록 불투명해지고 있거든요. 아무튼 저는 굴하지 않고 공대리 4화에서 뵙겠습니다. Adiós! 공군 이야기를 쉽게 공군 이야기를 쉽게 풀어드리는 풀어드리는 이게 왜 안 될까? 풀어드리는 해보자.